이런 거 할 시간에 사진 한 장 더 찍으세요. 아니, 맞는 말이잖아.
아, 이거 맞는 말인데 너무 매운데?
안녕하세요, 조선청년입니다. 저희가 작년에 계속해서 진행했었던 상세 페이지 피드백을 이번 영상부터 다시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
음.
생각보다 근데 많이는 신청을 안 해주셔서, 근데 일단 신청해 주신 분들을 저희가 시간 날 때마다 천천히 한번 봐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분이 신청을 해주셨는데 송지현님, 의류 쇼핑몰 딥블루던 상세 페이지 피드백, 세 품목을 봐달라고 하신 것 같고, 광고는 네이버 광고, 인스타 광고, 한 달 기준 30, 50 정도로 광고 잘 못하고 있습니다.
음. 하루에 한 1, 2만 원 정도로 광고를 하고 계시네.
그리고 궁금한 점이 썸네일 잡기가 어렵고, 상세 페이지 썸네일 잡기가 어렵다는 게 무슨 말이죠?
그냥 썸네일이겠죠.
썸네일.
네.
스토어명이 딥블루던인데 딥블루던이라고 검색하면 노출이 4, 5페이지에 됩니다.
음.
또 광고 효율과 구매 전환율을 높이려면 어떻게 진행하면 좋을까요?
이거랑 <laughs> 네.
네, 이거부터 한번 볼까요? 딥블루던 남자 연 흑청 부츠컷 회색 청바지 세미와이드 데님 팬츠, 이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일단 저희는 항상 말해왔던 게 상품명 자체를 그렇게 길게 잡지 말라고 늘 말씀을 드려요. 상품명이 너무 길어지게 되면은 이게 광고를 했을 때 굉장히 그 키워드 자체가 복잡해집니다. 그래서 쓸데없이 이제 돈을 낭비할 확률이 높아지기 때문에 지금 봤을 때는 좀 중복되는 부분은 지워주는 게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드네요.
남자 흑청 부츠컷 세미와이드 데님 팬츠 뭐 이런 식으로 봐도 될 것 같습니다.
세미 와이드 데님 팬츠. 네.
가격적인 측면을 보면은 이게 지금 36,000원에
택배비 3,000원까지.
판매를 하고 있는데 메리트는 없는 것 같아요.
네, 사실 조금만 인스타그램을 뒤져보더라도 이 정도 가격대, 그럼 39,000원이라고 가정을 하고 조금만 둘러보면 훨씬 이 상세 페이지나 사진보다 퀄리티 높은, 그리고 훨씬 더 규모가 큰 곳에서 구매를 할 수 있습니다. 충분히요.
맞아요.
그래서 제가 만약에 소비자라면 사고 싶진 않을 것 같아요.
저도 사고 싶은 생각 안 돼요. 그리고 요즘에 택배비를 받는 데가 거의 없죠.
그렇죠.
썸네일을 한번 보면은 자연광으로 촬영할 여건이 안 되셔서 집이나 스튜디오에서 커튼 쳐놓고 밑에 러그를 깔아놓고 촬영을 하신 것 같은데, 스튜디오에 앉아서.
그러니까 어떤 느낌을 내고 싶은지는 알겠으나 여기서 조금 더 다듬으면은 위에 부분을 좀 더 걷어내고, 그리고 바지 자체도 지금 너무 밑에서 약간 위로 보는 구도의 느낌이기 때문에 바지의 전체적인 실루엣이 더 잘 보이도록 찍어주시면 좀 더 낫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일단 좀 많은 사진을 넣으려고 노력을 해보신 것 같기는 합니다.
좀 중구난방으로 찍은 것 같아요.
네. 네.
그죠? 내려볼까요?
네.
딥블루던.
오, 택을 직접 제작을 또 하셨네요.
좀 내려보겠습니다.
이런 거는 뭐 나쁘진 않아요.
네.
근데 이제 조금 더 정리를 잘 해놓으면 좋겠어요.
저는 요즘 생각이 드는 건 이 제품 정보를 굳이 앞에서 제시를 할 필요가 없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왜냐하면 소비자가 일단 궁금한 건 옷이기 때문에 옷에서 일단 마음을 사로잡고 나야 이 옷에서 내 사이즈가 있는지 찾아보게 되는 것 같고, 그리고 사실 뭐 세탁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는 더 깊이 들어가면 이제 궁금한 부분이기 때문에 이런 거는 그냥 뒤쪽으로 넣어주시고 바로 사진으로 들어가는 게 전 좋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들어요. 짧은 코멘트 정도만 남기고.
근데 뭐 이거의 전체적인 레이아웃은 심플하고 괜찮은 것 같아요. 뭐 나쁘진 않아요.
네, 저런 건 뭐 나쁘지 않습니다.
코멘트도 막 그렇게 과하지 않게 넣은 것 같고, 이제부터가 사진인데
사진 시작이죠.
쭉 내려보겠습니다. 일단 이거는
네. 저게 근데 형광등에서 비치면 가끔 저렇게 비칠 때가 있어요.
그 다음에 밑에 한번 보면 안내.
일단 지금까지 봤을 때는 그냥 사진으로 봐서는 딱 그냥 처음 시작하는 분들의 사진 실력이라 해야 될까요?
자, 그리고 두 번째 상세 페이지도 한번 보겠습니다. 이건 two-way 니트 집업 미니멀 가을 겨울 자켓.
이거는 상품명이 좀 더 낫네요.
근데 이것도 시즌성을 뭐 한 개로 줄이든가 뺐으면 좋을 것 같아요. 아예 34,000원. 그리고 역시 택배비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게 퀄리티랑 뭐 이제 소재 함유량은 어떤지 모르겠는데, 가격적인 측면이 좋다고 보기는 힘듭니다, 사실. 뭐 집업 자켓 같은 경우에는 가성비로 따진다면 뭐 2만원대도 많잖아요. 이렇게 쭉쭉 내려볼게요. 이건 똑같고, 약간 소재 혼용률이 안 나와 있는 게 조금 아쉽네요.
그리고 사이즈만 뭔가 폰트 크기를 키웠는데 굳이 꼭 그럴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네.
뭔가 아직 레이아웃에 대한 기본적인 그게 안 잡혀 있고 다양하게 시도를 하시고 계신 것 같아요. 이거는 조금 더 다양하게 찍으셨네요.
네. 이제 이 부분에서 보면은 뭔가 좀 그 위에 부분에 보면 포토샵을 이용해서 뭔가 상세 페이지를 좀 꾸미려는 시도를 한 것처럼 보여요.
이 부분이요.
네.
이 부분 말씀하시는 거죠?
네.
그쵸.
이거는 스튜디오 바닥인 것 같고 그 밑에는 이제 옷걸이에 걸어서 찍어둔 것 같죠.
근데 이 철사 옷걸이를 쓴 게 좀 아쉽네요.
네.
여기는 또 배송에 대한 관련 내용이 없네요. 또 마지막으로 한 개 더 보겠습니다. two-way 데님 청자켓 trucker. 이거는 또 디테일 컷을 활용을 하셨네요.
넣어주셨네요. 네. 여기 보면 지금 상의 medium large, 하의는 small medium large라고 되어 있는데 혹시 위에 추가 상품으로 구매를 할 수 있게 되어 있나요?
하의를 구매할 수 있나? 하의는 없네.
아, 그런 건 없네요.
하의를 그럼 따로 올리셨을 수도 있어요.
네.
근데 그럴 경우에는 굳이 여기에
굳이 넣을 필요가 없죠. 네.
이 자켓이 제가 아는 거 거래처 같은데.
네, 요즘에 많이 보이는 거래처죠.
뭐라고 할까? 상세 페이지가 통일되는 느낌이 없어요. 세 개를 봤을 때. 많은 것을 시도하고 계시는 시행착오 과정인 것 같습니다.
저도 뭐 이분한테는 그 자잘자잘한 피드백을 드리기보다는 아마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도 같이 이 상세 페이지를 보면 느껴지실 거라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뭔가 처음 시작하는 분인 것 같다는 느낌이 드는데 일단 여기에서는 지금 이제 광고를 안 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맞습니다.
지금은 광고를 태울 만할 시기가 아닌 것 같고 아직은 사진이나 상세 페이지에 좀 더 집중을 많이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디테일 컷이나 모델 컷이나 사실 말씀을 드리면 너무 말씀을 드릴 부분이 많아가지고 좀 더 이제 벤치마킹할 쇼핑몰을 찾아가지고 그대로 따라 하시는 연습을 하시면 좀 더 좋을 것 같아요.
이 철사 옷걸이를 쓰게 되면은 여기 어깨 부분이 다 늘어납니다.
네.
그래서 이런 거 말고 뭐 나무 옷걸이라든지 아니면 그냥 바닥에 이런 바닥 말고 이거 누가 봐도 좀 뭔가 바닥 같잖아요. 사람들이 그냥 밟고 다니는 바닥, 신발을 신고 이런 데 말고 그냥 흰 배경이라든지 그런 데 올려놓는 걸 추천드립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궁금한 게 전체 상품을 한번 보고 싶어서.
전체 상품을 아직 많은 시도를 하고 싶은 것 같아요.
저희가 이제 늘 말했던 초창기에 하시는 분들이 어찌됐든 이제 좋은 옷을 소비자들한테 선보이고 싶으니까 단가가 높은 거를 많이 가져오게 되는데 그러면 어쩔 수 없이 판매가가 높아진단 말이죠. 근데 보통 이제 저희도 이제 소비자로서 뭔가 옷 하나에 5만 원 정도를 소비를 한다고 하면은 조금은 고민이 되게 마련이잖아요.
그지, 그지.
근데 이제 이렇게 규모가 작고 뭔가 누가 봐도 초짜 티가 나는 그런 쇼핑몰에서 구매를 하기에는 많이 망설여진단 말이죠. 그래서 저희가 이제 단가가 좀 낮은 제품을 처음에는 추천을 드리는 게 조금이라도 좀 소비자들이 뭐 결제까지 갈 때 좀 그 마음의 벽이라고 해야 될까요? 그런 게 좀 안 높아지는 선에서 출발을 하는 게 좀 더 처음에 이제 판매를 일으킬 수 있기에는 확률이 좀 더 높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맞아요. 그리고 일단 뭐 샘플을 잘 받기가 힘드니까 주면 고맙지만 그럴 경우에는 사입하는 비용도 단가가 저렴하면 부담되지 않으니까.
네. 그렇죠.
자, 일단 질문 사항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일단 광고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 정도 수준이면 광고를 하면은 돈을 그냥 바닥에다가 뿌리는 겁니다. 그냥 다른 잘 되는 쇼핑몰들의 상세 페이지랑 자기 거랑 한번 비교를 해보고 분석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진짜 이제 본인이 광고를 하고 싶다고 생각이 드시면은 이 한 달 기준 30, 50만 원이라고 잡지 말고 진짜 내가 영혼을 갈아 넣어서 만든 상품 하나에 한 3만 원에서 5만 원 정도 태워본다. 이러고 그 정도의 금액을 투자해보고 이제 피드백을 보고 그 다음 제품에 또 3만 원에서 5만 원 정도 태워보고 피드백을 보고 이렇게 해서 한 달에 한 30에서 50 정도를 쓰는 걸 저는 오히려 추천을 드려요.
맞아요. 자, 그리고 궁금한 점, 상세페이지 썸네일 잡기가 너무 어렵습니다. 사실은 썸네일이라는 게 다를 게 없거든요.
이런 말 하면 너무 진부하지만 썸네일은 많이 보고 많이 찍어보는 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오픈마켓은 어느 정도 보다 보면은 썸네일이 되게 좀 제한적이라 해야 될까요?
다 비슷비슷하지.
네, 구도 자체도 그렇고 거의 이제 보여지는 그게 비슷비슷합니다. 어쨌든 그래서 그거에 맞춰서 일단 먼저 연습을 해보시고 내가 그런 썸네일을 찍어낼 수 있을 때 새로운 시도하는 거를 전 추천을 드려요.
지금 이 사진 같은 경우에는 규격이 안 맞으니까 일단 네이버 썸네일 규격을 맞추셔서 올리시고, 그 다음에 뭐 이 정도 목 밑으로 자른 다음에 이 정도까지는 괜찮은 것 같아요.
딱 목 위로 잘라서 정방향 느낌으로 만들면은 나쁘지 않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전체적인 기본기를 차근차근히 다시 해보셔야 될 것 같아요. 아직 쇼핑몰을 한다라기보다는 뭔가 내 마음대로 하고 싶어서
한번 해본다라는 느낌이 많이 듭니다.
그 다음에 딥블루던인데 노출이 4, 5페이지 됩니다. 이거는 지금 신경 쓸 문제는 아니신 것 같아요.
이번 질문 같은 경우에는 자연스럽게 시간이 해결해 주는 것 같아요. 내가 진짜 어느 정도의 뭐 기본기가 잡혀 있고 그래서 이제 판매가 어느 정도 조금씩 따라오면은 자연스럽게 이제 딥블루던이라고 검색을 하시면은 이제 스마트 스토어가 바로 위에 뜰 겁니다.
맞아요. 지금 이거 걱정하는 게 본인이 계속 쳐보는 거예요.
<laughs> 그렇죠.
안 나오나 안 나오나. 그거를 쳐볼 시간에 본인의 사진 능력, 상품 소싱 능력, 내가 오픈마켓에서 올릴 거면 오픈마켓에서 어떤 규격의 사진이 적당한가, 그런 거를 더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한번 광고에 대해서는 아직은 해줄 말이 없습니다.
사실 이 3번 질문이 저희가 앞서 말씀드렸던 그거랑 다 연계되어 있기 때문에 그런 거를 다 고치시면 자연스럽게 광고 효율이랑 전환율이 올라오실 거예요.
네. 자, 그러면 이 딥블루던이라는 쇼핑몰을 총평가해보자면 어떤 생각이 드세요?
아직까지는 이제 본인의 스마트 스토어를 약간 그냥 인스타그램 정도로만 생각을 하시는 것 같아요. 솔직하게 말하면 보통 이제 옷을 처음 시작하는 분들이 가장 많이 하는 실수잖아요.
그지.
내가 보기에 예쁜 옷, 그리고 뭔가 퀄리티 좋고 내가 사고 싶은 옷, 약간 그런 게 많이 깔려 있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하지만 아직까지 기본기는 전혀 받쳐지지 않는. <coughs>
저는 개인적으로 이분이 약간 겉멋만 든 것 같아요. 솔직히 이런 거 쓰잘데기 없어요. 이런 거 할 시간에 사진 한 장 더 찍으세요. 아니, 맞는 말이잖아.
아, 이거 맞는 말인데 너무 매운데?
본인은 일단 되게 만족스럽겠죠. 왜냐면
아, 이거 보기엔 예뻐요, 진짜. 보기엔 예뻐.
보기는 좋지. 근데 이게 만약에 엄청 유명한 감성 쇼핑몰 브랜드다 이러면 와, 이런 것까지 있네. 근데 사진은 이러면서 지금 <laughs> 이걸 신경 쓰고 있다는 게 네.
네, 이거는 좀 더 나아갔을 때 생각해야 될 문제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제가 솔직하게 말씀드려야 좀 더 개선이 될 여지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건 맞습니다. 예.
그래도 처음에 보내주신 것보다 두 번째, 세 번째 보면은 사진은 점점 괜찮아지고 있다. 아직 많이 부족하지만 괜찮아지고 있다.
진짜 이때는 그냥 한 번 한 번 올릴 때마다 실력이 완전 달라지기 때문에 이때는 진짜 같은 옷이라도 그냥 계속해서 연습을 해보는 게 중요해요.
맞아. 일단 제일 좋은 건 그냥 잘 되는 데를 벤치마킹 하는 거예요.
그렇죠? 네.
그거를 진짜 한 10% 20%만 따라가도 잘하는 겁니다. 지금 이 상태면은. 근데 그걸 막 50%, 60%, 뭐 100% 구현했다 하면은 그때부터 본인이 이제 검색을 안 해도 알아서 딥블루던이라는 쇼핑몰을 검색해보는 사람이 많아지겠죠.
네.
여기까지 할까요?
자, 이렇게 해서 오랜만에 이제 상세페이지 피드백으로 돌아와 봤는데 저희도 이런 과정을 계속 겪어왔기 때문에 저희가 가장 필요했던 건 좀 이렇게 매운맛을 해주는 멘토였습니다.
맞아.
사실 주변에서 이런 말을 해주는 게 쉽지가 않거든요. 저희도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는 진짜 잘 되길 바라는 마음에서 말씀을 드린다는 거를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너무 상심하지 마시고 무시하는 게 절대 아닙니다. 다 여러분들 잘 됐으면 하는 마음에서 하는 거라서 혹시라도 저희 뭐 촌철살인 같은 발언이 상처가 됐으면 죄송합니다. 하지만 꼭 개선해서 더 좋은 쇼핑몰이 될 거라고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자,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